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두입니다. 저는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 제가 가고 싶은 곳으로 정말 즉흥적으로 떠나고 있고요. 늘상 가슴속에 항상 뭔가 답답하고 뭔가 꽉 막힌 듯한, 내 인생에 여기서 멈추는 건가 하는 듯한 그런 알기가 어려운 찝찝한 감정이 항상 들었는데 그 이유가 어떤 건지 알았어요. 바로 그 이유는 내 생각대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이 늘 답답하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순간 다짐했습니다. 내 남은 여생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산다. 내가 계획한 대로 나는 실행한다. 그렇게 살 것을 이 영상 앞에 선포합니다. 제가 실제로 그렇게 또 살았었어요. 근데 지난 몇 년간 용기를 잃고 차마 리스크를 감당하려고 하지 않고 늘 안전한 길로만 가려고 했어요. 그 결과 삶이 재미가 없어지고 늘 반복이었어요. 반복. 지루하고 항상 마음속은 막 열정이 들끓는데 실행은 없고. 근데 그 모든 이유, 내 마음이 항상 뭔가 찝찝하고 탁 트인 느낌이 들지 않았던 그 단 한 가지 이유는 내 생각대로 내가 하고 있지 못해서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이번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저는 2025년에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반드시 할 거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세계 여행입니다. 저는 3월에 바로 세계 여행 떠날 거예요. 미국부터 갈 겁니다. 그 미국에 가기 위해서 2달 동안 빡시게 speaking 좀 practice를 해가지고 적어도 내 생각을 조금이라도 영어로 표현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 거예요. 수련을 할 거고, 그리고 제가 즉흥적으로 지금 떠나는 이 여행지에서 잠시 힐링을 하고 다시 정신 바짝 차리고 돌아와서 개같이 일할 겁니다. 미친 개처럼 뛸 거예요. 제 열정을 제 스스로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미친 듯이 뛸 겁니다. 폭발적으로 뛸 거예요. 왜냐하면 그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바로 내 생각을 내 생각대로 내가 실행할 수 있다는 그런 희망과 믿음, 거기에서 제가 뛰는 열정이 나오거든요. 만약 내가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계획해도 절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을 것 같처럼 보여. 그러면 뛸 마음이 잘 생기질 않아요. 당연한 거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내 몸값이 올라가지 않고 내 삶의 변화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은 왜 뛰겠냐고. 당연히 안 뛰지. 근데 저는 이 순간 정말 제 오감을 믿기로 했어요. 내 오감 속에서 아, 그래, 내가 원하는 거는 내 생각대로 하는 거다. 저는 한국에서 떠나고 싶습니다. 왜냐? 그 미지의 선진 세상을 경험하고 싶어요. 문화, 새로운 문화, 더 새로운 사고, 한국인의 뇌에서 벗어나서 세계가 생각하는 더 넓은 세상이, 더 선진화된 그 생각과 문화, 열린 사고를 경험하고 싶고 담고 싶고 배우고 싶어요. 배움에 대한 열망이 너무 크고 한국에만 있기가 내 삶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 항상 마음속에서 외국으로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연금술사에 나오는 산티아고처럼 늘 마음속 한편 구석에 항상 마음속에 심장이 향하는 방향이 있었어요. 그게 항상 미래, 그 외국이었고, 항상 근데 나이가 들수록 용기가 없어졌어. 그냥 한국에서 진짜 부를 쌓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살아야 될까? 그것이 인생일까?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열심히 차곡차곡 일해서 또 집 사고 빚 갚고 애 낳고 학교 보내고 그렇게 사는 인생이 내 인생일까? 다른 성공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게 정답일까? 이렇게 생각했지만 제 가슴 속에 강렬한 제 자아는 최진석 교수님의 그 강의와 책을 보면서 맹렬하게 타인의 생각에 저항하게 됐어요. 그 이유는 내 가슴속 강렬한 곳에서 끓어오르는 진실이 그거를 원치 않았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살고 싶지가 않았고, 나는 내가 살고 싶은 인생, 조금은 유별나고 조금은 또라이 같고 조금은 미친 새끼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관종기도 있고 정말 마케팅적이기도 하고 좀 버라이어티적인 그런 저의 성격이 있지만 나는 내 꼴리는 대로 살아야 되는 그런 특징이 너무 심하다. 그래서 제가 미래에 어떻게 보면 좀 결혼을 하고 싶어요. 하고 싶은데 그 순간이 조금 멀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솔직히. 왜냐면 남들과 다른 길을 갈 거기 때문에.
하지만 제 인생이 단 한 번뿐이기 때문에 저를 사랑해야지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고, 내 미지의 세계를 사랑하고 용기 있게 나아갔을 때 또 내가 진짜 사랑하는 여자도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제 꿈을 포기하지 않기로 했어요. 제 가슴속에 깊이 남아있는 이 세계여행이라는 거를 반드시 실천할 거고, 그거를 실천하기 위해서 저는 밖에 나가서 이제 쫄면 안 되니까 권투도 배울 거고, 영어도 공부할 거고, 그리고 세계 여행을 어떻게 할 것인지 계획도 세울 거예요. 그리고 갔다 와서는 제가 무엇을 할 거냐? 기업을 하나 만들 겁니다. 바로 부동산 기업인데, 제가 이렇게 중개 수수료를 받으면 제가 마땅히 받아야 되는 돈인데, 참 이게 가슴 속 깊은 마음 속에서는 이 일정 부분은 사회에 환원을 해야 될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제가 무슨 Jesus Christ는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을 이롭게 하면서 이윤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인류에 도움이 되는, 인류의 가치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러면서 이윤의 일부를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그런 기업가가 되고 싶어요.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라고 해서 그렇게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다만 열정에 불을 지필 만한 것들을 해야 돼요. 지금 이대로 내가 산다면 10년이 지나도 항상 가슴속 깊은 곳에 항상 뭔가 답답함이 있을 것 같아. 그때 해볼 걸, 그때 한번 떠나볼 걸, 그때 그만둘 걸, 그때 한번 용기를 가져볼 걸, 그때 미친 듯이 내 끓어오르는 마음을 한번 표현해볼 걸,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들 것 같아. 내 인생은 한 번뿐이고 내 단 한 번뿐인 인생을 내 가슴이 시키는 대로 반드시 해야 돼. 그거를 외면할 수가 없어요. 광운대에서 떠나는 순간 제 가슴속 깊은 곳에 너무 깊은 마음이 솔직히 끓어올랐어. 이거는 제가 다시 돌아가면 정말 열심히 일을 할 거지만 그것과 별개로 늘 마음속 깊은 곳에 떠나고 싶고 다른 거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가득 차 있다는 거를 증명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저 아직 젊잖아요. 물론 나이 많이 먹었죠. 하지만 인생 전반에 있어서 너무 젊어요. 지금은 제 인생의 2회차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절대 늦지 않은 나이에요. 지금 시작해도 절대 절대 늦지 않은 나이기 때문에 비현실적으로 생각하려고요. 내가 설령 실패하고 꼬꾸라지고 불알 개 두 쪽이 된다 하더라도 나는 도전할 수밖에 없다. 그게 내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한번 용기 있게 한번 헤쳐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저 작두라는 사람, 이 집스커버리 채널의 뜻이 무엇입니까? 집을 발견하자. 육체적인 집을 발견하는 것은 쉽죠. 그것보다 어려운 것은 마음의 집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무엇을 원하고 나는 누구이며 나는 도대체 어떤 삶을 원하고 어떤 것을 강렬하게 야망을 가지고 열망하는가. 그 불타오르는 짐승적인 생각, 이거를 저는 지금 하고 있고 여러분들 앞에 반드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이거 영상은 오늘 업로드 할 거고 주사위를 제가 던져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하면 저는 병신이 되잖아요. 그러고 싶지 않아요. 말이 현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보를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가슴 속에 해보고 싶은 게 단 한 가지 무조건 있죠. 아이돌, 연예인, 뭐 스포츠 선수, 예술가, 또는 박사, 뭐 교수, 뭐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하지만 현실에 부닥쳐서 돈과 연관됐을 때 돈을 못 벌 것 같아서 현실적으로 포기했죠. 다른 사람들의 말에 지나치게 의존하거나 자신감이 없어서 가슴속 한편에 묻고 있었죠. 여러분들, 인생은 단 한 번뿐이라는 거를 우리 잊지 맙시다. 이 순간 제가 살짝 사이비 교주 같긴 하지만 맞잖아요. 내 자신을 믿고 내 가슴속에 숨겨진 꿈을 한 번쯤은 꺼내서 실행을 해봐야 후회 없이 살고, 내 인생, 아, 내가 똑바로 살았다. 나 욕 처먹어도, 내가 실패했어도, 아, 나는 다른 사람한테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믿어야 돼. 믿고 우리 한번 가보자고요. 할 수 있잖아. 아, 지나치게 흥분했네요. 흥분할 수밖에 없으니까 또 흥분을 한 거지. 아, 지나치게 흥분했지만 지나치게 기분이 좋습니다. 정말 도파민이 뿜어져 나오고요. 저는 저를 벗어내야 돼요. 저라는 작두라는 이 표피를 벗어 던지고 새롭게 진화할 필요가 있어. 그리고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어. 내 자신을 믿는 데서 기인할 거니까 화이팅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2025년이에요. 우리는 가능성이 무한하고 미친 듯이 펼쳐질 수 있으며 우리가 잊었을 뿐이에요. 우리는 다 천재고 우리는 다 예술가며 우리는 다 가능성이 미친 듯이 넘쳐 흘러요. 생각을 현실로 바꿀 수 있다고요. 그거를 잊지 말고 한번 내 자신을 믿고 나아가 봅시다. 화이팅!